반갑다. 나는 전 세계 국밥을 유통하는 유통이다.
나오셨습니까?
형님! 아, 교진이 호철이.
예.
아, 왔었구나.
형님, 형님하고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안달난 남자들 진짜 많이 와 있습니다.
아, 많이 왔네, 많이 왔어.
이번에 결혼할 것 같습니다.
맞아, 보자.
그래.
눈을 왜 안 마주쳐? 보자. 근데 많이 왔는데 내가 오늘 오기 전에 내가 사주를 봤어.
오.
근데 나랑 결혼할 사람은 남쪽에 있다고 하더라고.
아, 남쪽입니까, 형님?
남쪽이면 경상도인가?
제가 아는 애 중에 경상도에서 온 친구가 한 명이 또 있거든요.
어디?
저 아가일.
저 사람?
예.
잠깐만. 옆에 커플티야? 여자친구야? 여자친구 잘 들어. 네 남자친구 방금 나 위아래로 훑었다. 어?
그래.